저는 오늘 대구 한국가스공사와 수원 KT의 경기를 직관하기 위해서 지금 수원으로 가려고 동대구역에 와 있습니다. 지금 가스공사가 3연승 중인데 제가 그 3연승 기간 내내 취재로 가 있었거든요. 특히 어저께 인삼공사와의 경기를 보고서 이건 진짜 무조건 직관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수원 kt 티켓이랑 기차를 예매를 했습니다. 제가 원래 수요일 창원 LG 경기도 직관 가려고 예매해둔 상태였는데 갑자기 어제 경기 보고 가고 싶어져서 급하게 예매를 했거든요. 제가 완전 계획형 인간인데 갑작스럽게 가는 거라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온마을 4단지 서수원 7부 체육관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길래 온도를 봤는데 대구보다 7도나 낮더라고요. 지금 영하 2도예요. 역시 경기도 쪽은 춥네요. 경기장 바깥 모습만 보면 약간 고척 스카이돔 같이 생긴 것 같아요. 엥? 안 나왔는데. kt 소닉붐 아레나를 들어오면 바로 왼쪽에 md샵이 있습니다.
수원체육관은 선수 벤치랑 약간 한 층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도 1층이긴 한데 여기가 1층이면 벤치는 약간 지하 1층 느낌? 오늘 직관을 혼자 왔더니 vlog 찍기가 너무 부끄러워요. 혼자 왔지만 일단 유니폼은 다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근데 너무 주위에 너무 아무도 없어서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뭐야 이게?
프런티어즈가 하는 일이 뭔가요?
저희 그 경기 지원하고 약간 관중들이 좀 더 편하게 경기를 관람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죠?
저희 그 관중들 좌석 만족도 설문조사 맡고 있어요.
볼 화이팅!
화이팅! 프런티어즈 화이팅!
kt 화이팅! 아까스공사 화이팅!
심장 쫄깃해지는 사나이들의 리더가
자유투 두 개가 랜드리 은노크 선수에게 주어집니다. 김동욱 선수 들어갑니다. 타임아웃. 타임아웃 수원 kt 소닉붐.
어떤 이야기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까요?
제가 오늘 직관을 혼자 와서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지는 못했지만 가스공사 이겼습니다. 직관 첫승! 예. 가스공사 4연승! 오예.